자, 연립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일단 보니까 <clears throat> 얘도 좀 치환해주면 되겠지. 엑스와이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는 삼십. 그러면은 x 플러스 y를 a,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b라고 하면 a 플러스 b는 십일, 그 다음에 a 곱하기 b는 삼십. 그러면은 a랑 b가 될 수 있는 거, 얘도 그냥 방정식처럼 생각하면 되겠죠. 두 근의 합이 십일인 경우 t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더하기 삼십은 영. 그럼 티 마이너스 육, 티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서 뭐야, 여기는 a, t다, 미안. 그러면은 a가 육일 때 b는 오가 돼야 될 거고 a가 오일 때 b가 육이 돼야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막 x, y까지 구해야 되겠지. 자, a, x 플러스 y가 육이고 엑스와이가 오라고 한다면 음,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오는 영이라서 k 마이너스 일, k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러면은 x가 일이면 y가 오, x가 오면 y가 일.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 음, x 플러스 y가 오고 엑스와이가 육이면 뭐 있노? k, s, s제곱 마이너스 오 에스 더하기 육은 영이라서 s 마이너스 이, s 마이너스 삼은 영, x가 이면 y가 삼, 삼이면 이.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오겠죠.